네, 원익IPS 주주님들, 그리고 오늘도 저 송프로와 함께 성공 투자의 길을 걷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든든한 투자 파트너 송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월 이일 월요일 오전장 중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왜 이렇게 또 숨가쁘게 녹화를 키러 왔냐면요. 지금 원익IPS 차트 보시면 오늘 살짝 주춤하고 있는 캔들이 나와주고 있는 흐름이죠. 우리 주주님들 이거 여기서 끝난 거 아니야? 이제 떨어지는 건가? 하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주주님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또 녹화 긴급하게 켰어요. 지금 이 흐름 잠깐 과열된 열기 식혀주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아주 건강한 눌림목이에요. 그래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는 게 아니라 더 큰 도약을 위해 숨을 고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같이 주춤하면 안 되겠죠. 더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 너무나도 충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에너지를 수익률로 잘 쟁취해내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자, 세력들이 만들어준 이런 귀한 준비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게 조성프로가 다 준비해서 시원하게 걱정도 해소해 드리려고 장중에 추세전환 시도하자마자 이렇게 긴급하게 달려왔어요. 그래서 영상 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본격적인 분석, 분석 인사부터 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짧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또 저번 주 그리고 또 오늘 장 시작 전이랑 장중에 제가 단체 문자로 보내드린 수급 분석 또 추세선 실시간 브리핑 보시고 송프로 덕분에 고점에서 잘 팔았다, 눌림목에서 멘탈 잡고 버텼다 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오히려 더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요. 여러분이 수익 보시는 그 맛에 제가 이렇게 밤새 차트 분석하고 또 열심히 유튜브 영상 올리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수익 나신 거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지금 원익IPS 대응 한번 삐끗하면요, 다운 수익기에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 내일 대응이 우리 계좌 앞자리를 밟을 골든타임이고요. 혼자 뉴스 보시고 그런 토론방 글 보면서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숟가락 들고 여러분의 입에 밥 떠넣어드리듯이 다 챙겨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번호 오픈하고 있습니다. 자, 육오일팔 구삼오공으로요. 원익IPS 그냥 한글만 원익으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 내일 아침 장 시작 전부터 실시간 대응 전략 그리고 진가 천상 타이밍 문자로 다이렉트로 쏴드립니다. 자, 보내드리니까 누락 걱정 마시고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겨두시고요. 자, 이 영상 지금 저녁에 시청하고 계실 수도 있고 내일 아침에 새벽에 일찍 나가시면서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늦었다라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내일 아침도 있고 올해도 아직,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늦었다라는 걱정 잠시 접어두시고 원익이라고 종목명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또 바로바로 대응하실 수 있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재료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루하실 수도 있지만 기사 꼭 살펴봐야 되는 재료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대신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아침 뉴스 보셨을까요? 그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닥 삼천 시대 선언과 함께 실적 대비 저평가된 육 대 종목으로 우리 원익 아이피에스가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일단 원익 아이피에스는요, 최근 일 년 주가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가 넘은 초급등주입니다. 네, 반도체 공정에서 박막 형성 장비를 만드는 업체로요, 이 에이아이의 수혜주이자 대표적인 실적 턴어라운드 주죠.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사 년 만에 다시 한번 매출 일조 클럽 달성이 유력합니다. 삼성전자의 투자 동향에 민감하기는 하지만요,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열풍 고려하면 이익 개선 폭은 상상을 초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 주가에 대한 기대가 반영되기 위해서 세력들이 잠시 준비할 준비, 주춤해서 준비할 기회 만들어내고 있는 거겠죠. 제가 일단 오늘은요, 돈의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수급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월 말 데이터 보도록 하실게요. 네, 주가가 십이만 삼천칠백 원 이렇게 최고점 찍고 내려오는 동안 기관은요, 오히려 삼십일만 주, 삼십이만 주씩 대량 매집을 이어왔습니다. 특히 또 금융투자와 연기금 쪽에서 연일 빨간불이 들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원익 아이피에스의 가치가 아직 한참 남았다라는 증거겠죠. 오늘 장중에 이런 소폭 하락은요, 개인들의 겁먹은 물량 받아먹기 위한 세력들의 의도적인 흔들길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요. 외인들도 지금 물량 꽉 쥐고 버티고 있는데 우리만 털리면 될까요? 안 된다라는 거겠죠. 당연하게도. 그래서 차트 한번 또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예쁘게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오일선 위로 너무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이평선들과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잠시 내려와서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십일선 지지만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폭등 전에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보조지표들도 보시도록 할게요. 자, 알에스아이 지수가 지금 팔십 이상 과매수 구간에서 살짝 꺾이면서 열기를 식혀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과열을 해소하고 다시 에너지를 충전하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엠에이씨디 역시 골든 크로스를 유지하면서 oscillator가 양수권역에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의 엔진 여전히 뜨겁게 가동 중이다라고 보조지표들이 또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매물대도요, 현재 십만 원 초반대 매물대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준 상태입니다. 십만 팔천 원 선이 이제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라인만 깨지지 않는다면 상한가를 향한 이 차 슈팅은 시간 문제다라고 차트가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 또 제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세력들도 주춤 하게 만들면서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준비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가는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상승과 또 조정을 반복하는 이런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요. 지금 구간이 바로 그 N자형 파동의 조정 구간이고요. 우리는 이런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반복으로 수익을 극대화 시켜야 합니다. 남들이 멍하니 들고 있으면서 삼 퍼센트 벌어갈 때 우리는 요 N자형 파동 타가지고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벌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미세한 대응 전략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문자 알림만 켜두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본업으로 바쁘셔서 이런 호가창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보고 계실 수 있다는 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어려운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영상 또 올리고 있는 거고 육오일팔 구삼오공 번호 오픈하면서 이러고 있는 거니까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기가 어려우신 분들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주님들 저 송프로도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다 힘든 경험 해봤습니다. 저라고 태어날 때부터 차트 잘 봐가지고 수익 턱턱 냈을까요? 아니에요. 저도 세력들에게 이용당할 대로 다 당하고 개미 털릴 때 같이 털려서 수익 벌어, 별로 벌어가지도 못하고 오히려 손해보고 그랬던 힘들었던 경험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때 누군가 저한테 지금은 버텨라, 지금은 위험하다 이렇게 딱 한마디만 해줬어도, 아니면 이렇게 차트 잘 보는 방법이라도 알려줬더라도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절박함, 힘든 간절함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 시작한 겁니다. 제가 또 몇 년 넘게 차트 파고들고 데이터 분석해서 얻은 노하우들 저 혼자 알고 있으면 뭐해요. 저처럼 힘들었던 분들에게 작은 득보리라도 되어드리고 싶고 세력에 맞서 싸워서 수익 얻어가야 하고 지켜야 되는 건 저도 똑같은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시작한 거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영상 편하게 시청해 주시고 필요하신 분들 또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다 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시장 여러분들 총성 없는 전쟁터는 다름이 없어요. 막 기관과 외인들 탱크를 몰고 덤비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맨몸으로 싸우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력에 맞서서 혼자 싸우려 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 든든한 동료이자 때로는 냉철한 선생님이 되어드려서 세력들에게 맞서서 수익 지켜나가고 또 벌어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번호되어, 번호 오픈되어 있는 번호로요. 원익이라고 한글로만 네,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원익 문자 주신 분들께는요. 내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또 실시간 대응 전략 보내드릴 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녁에 보고 계시든 내일 새벽 아침에 보고 계시든 상관없습니다. 아직 안 늦었어요. 올해도 많이 남아있고 내일 아침도 있기 때문에 꼭 늦었다라는 걱정은 잠시 접어두시고 필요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원익IPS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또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제가 팔 개월 동안 추적한 제이의 원익IPS 히든 종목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 선물 잘 제가 잘 짜놨으니까 원익IPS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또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문자 또 정확하게 종목명으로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빠뜨리지 않고 선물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꼭 정확하게 원익이라고 문-, 종목명 문자 남겨주시고요. 네, 문자 남겨주신 분들 또 인생에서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게 제가 끝까지 동행해서 제가 분석한 데이터들 그리고 노하우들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게 응원하고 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공 파트너 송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조-, 좋은 정보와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